자, 대입을 해봅시다. f의 x 더하기 삼은 a의 x 더하기 삼 빼기 삼 곱하기 a의 x 더하기 일은 이의 a의
X 플러스
뭐로 나누고 싶은데 공통인수
A X 플러스 일
음. ax 플러스 일로 나누면
A 제곱 마이너스 이
붕붕 넘기면 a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. a 마이너스 삼, a 더하기 일은 영이다. 지수에서 밑은 음수 아니니까요.
마이너스
그러면 f의 이는 음, 구.
구.